네, 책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역자로 변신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겸 책상의 모습이었었고요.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와서 안에 실내 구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편에는 주방 공간이었었고요. 어, 가운데 쪽에 중문 너머로 침실 공간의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여기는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출입문 옆에 쪽 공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편 먼저 보시면 여기는 신발장이었어요. 문을 잠깐 열어놨는데 어, 다양한 칸막이 시설이 되어 있는 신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어, 주방 공간이었습니다. 주방 상부장하고 어, 전기 후드, 식기건조대 선반의 모습 보였었고요. 아래쪽에는 빌트인 방식으로 전기 쿡탑하고 드럼 세탁기, 하부장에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건너편 쪽에는 여기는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문을 열어놨어요. 어, 욕실 공간은 이렇게 베이직하게 꾸며놓은 인테리어였었고요. 어, 화장실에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 거울하고 수건장, 코너 선반의 모습 보였습니다. 아래쪽에는 반다리 세면대하고 좌변기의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어, 공간이 굉장히 여유있게 빠져있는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네, 주방과 욕실 공간 그 사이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반투명 유리가 끼워져 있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이 문 열어서 침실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문 너머로 보이는 여기 공간이 침실 공간의 모습 되겠습니다. 굉장히 여유있게 빠져있는 편이었었고요. 어, 왼쪽 편에 붙박이식 가구들, 오른쪽에는 침대의 모습 보였습니다. 어, 옵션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출입문 옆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시가스 보일러 조절기하고 인터폰, 전기 스위치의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어, 침대하고 여기 벽 사이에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빠져있는 편이었습니다. 어, 위쪽 창문 쪽에는 블라인드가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네, 안쪽 공간에서 바라본 침실 공간의 모습 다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깔끔한 신축 원룸이었었고요. 어, 바닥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었고, 어, 사각 데코 타일이 깔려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왼쪽부터 옵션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문 옆쪽에는 삼성 대형 냉장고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쪽에 공간 박스가 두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전자레인지가 쏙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는 책장 겸 책상 세트의 모습 보였습니다. 어, 위쪽에 다양한 책장 공간의 모습 보였었고요. 아래쪽에는 모니터 겸용 티비하고 인터넷 셋톱박스의 모습 보였습니다. 어, 그 아래쪽에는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는 삼 단 서랍장하고 의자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었고요. 네, 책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역자로 변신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겸 책상의 모습이었었고요. 어, 반찬을 꺼낼 때 사용하셔도 되고 좀 더 넓게 책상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변신시켜도 되겠습니다.
네, 책상 세트 옆쪽에는 여기는 대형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었고요. 어, 이 문 열어서 옷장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옷장의 모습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쪽하고 아래쪽에, 어, 상하로 나뉘어져 있는데 행거용 옷걸이가 위쪽에도 설치가 돼 있고 아래쪽에도 행거용 옷걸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는 대형 옷장의 모습이었었고요. 네, 그리고 옷장 옆쪽에도 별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행거를 설치하셔도 되고 뭐 각종 인테리어 소품이나 물건들을 보관해 놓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었고요. 어, 위쪽에도 블라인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빨래를 널어서 말릴 수 있도록 세탁물 건조봉까지 제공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천장 아래쪽에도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가 제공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침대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는 서랍형 침대였었고요. 어, 크기는 슈퍼 싱글 사이즈로 넉넉하게 빠진 편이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주방 분리형 구조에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있는 편이었었고요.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신축 원룸이었습니다.
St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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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a, stana, pumpa, pum, pum, pum.